안녕하세요. 부동산 머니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이곳은 새로이 도시개발이 이루어진 지역입니다. 준주거지역과 이 차선 도로를 사이에 두고서 바로 접하고 있는 다가구 건축물입니다. 삼성전자 반도체 온양 사업장 정문 앞에 많은 다가구 주택들이 군집을 이루고 있는 곳입니다. 또한 해당 건축물은 주변에 들어선 건축물들보다도 제일 늦게 건축 행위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삼, 사 년 전부터 이곳 월촌지구에 도시 개발이 진행되어 많은 건축물들이 들어섰고요. 대형마트와 병의원을 비롯해서 체육관과 수영장 등 많은 인프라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삶의 질이 전보다는 훨씬 편리해진 곳입니다. 이 지역에 거주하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삼성으로 출퇴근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케이티엑스와 에스알티의 천안 아산 역세권과 백화점이 위치하고 있는 중심 상업지까지는 팔 분이면 도착이 되는 곳입니다. 아산역에서 두 번째 경유지인 배방역 앞에서 건축물이 있는 위치까지는 삼 분 거리입니다. 아산 탕정의 삼성전자 디스플레이까지는 팔 분 거리로 그곳에 많은 근로직원분들이 이곳 건축물이 위치해 있는 지역까지 이동해서 숙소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건축물의 대지가 구십칠 평으로 도시 지역에서는 꽤 넓은 면적이 되겠습니다. 사 층 건축물로 전체 연면적이 백육십 평이고요. 건축 바닥 면적은 오십구 평입니다. 이천십일 년 사용 승인이 진행되었습니다. 건축물의 투자 금액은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 임차인 보증금 이억 사천만 원과 금융권 대출금 삼억 육천만 원이 공제된 금액입니다. 거래를 진행하고 있는 매매 금액은 팔억 삼천만 원입니다. 이억 삼천만 원을 투자해서 매월 사백만 원씩의 임대 수익이 발생하고 있고요. 대출 이자를 공제하고 난 차액으로 매월 이백오십만 원의 십삼 퍼센트대의 순수익률을 보고 있답니다.
내부에는 전체 풀옵션으로 세팅이 이루어졌고요. 임대기간 중 많은 부분의 전자제품이 교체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요즘 건축물에서는 보기 드문 내부 면적이 아주 넓게 설계가 되었으며 별도 베란다까지 중문을 설치해서 동절기와 하절기에 냉난방을 조절할 수 있도록 최적화로 설계가 진행되었습니다. 각 층의 복도 양 끝으로 환기를 할 수 있도록 외부로 통하는 창문이 설치되었습니다. 건축물 내부에는 원활한 공기의 흐름으로 인해 쾌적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 층 전체는 피로티 구조로 주차장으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층에 원룸 세 개와 투룸이 두 개씩으로 한 층에 다섯 가구로 삼 층과 사 층도 각각 같은 구성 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해당 건축물에는 전체 열다섯 가구가 거주 중에 있습니다. 지금 소개해 드리고 있는 해당 건축물은 다른 곳보다는 우수한 입지 조건으로 인해 꾸준한 이용자와 변함없는 임대 수익까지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예전보다는 많은 도시화로 변화가 진행된 주변의 모습들과 많은 인구가 유입이 되어 활발한 에너지가 넘쳐나는 곳으로 변했습니다. 젊은 세대들이 거주 목적으로 정착이 이루어진 곳입니다. 이곳에서 새로운 꿈을 펼치실 분들의 많은 관심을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